안녕하세요, 정원 여러분, 제이입니다. 아, 지금 샤워케이스 쓰고 있다가 갑자기 부랴부랴 찍는 거라서 조금 초췌해도 이해해주세요. 오늘은 수요일이고 복근운동 day인데 슬기님이 제 복근을 보시고 운동을 어떻게 했는지 여쭤보셨어요. 그래서 오늘은 복근운동, 본운동 하기 전에 제가 어떻게 복근을 만들었는지 한 세트만 맛보기로 해보겠습니다. 저는 운동을 되게 심플하게 하는 편인데 그걸 한번 해볼게요. 몇 분인지 잘 모르겠어요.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내리고, 자, 귀찮으니까 매트 안 깔고 갈게요. 자, 누우시고 크런치부터 할 거예요. 손을 이렇게 놓고 복근의 위에 쪽을 운동하는 거예요. 자, 시작할게요. 한번 이렇게 해서 손끝이 무릎에 닿는 식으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이거를 스무 개 해볼게요. 아니다, 나 삼십 개 한다. 삼십 개 해볼게요. 준비, 시작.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나인, 텐, 일레븐, 트웰브, thirteen, fourteen, fifteen, sixteen, seventeen, eighteen, nineteen, twenty, twenty-one, twenty-two, twenty-three, twenty-four, twenty-five, twenty-six, twenty-seven, twenty-eight, twenty-nine, thirty. 그 다음에 그 이 상태로 그대로 다리를 올려주세요. 올리고 팔꿈치가 무릎에 닿는 느낌으로 바로 하겠습니다. 삼십 개 시작. 하나. 다리 움직이는 거 아니에요? 어, 힘들어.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나인, 텐, 일레븐, 트웰브, thirteen, fourteen, fifteen, sixteen, seventeen, eighteen, nineteen, twenty, twenty-one, twenty-two, twenty-three, twenty-four, twenty-five, twenty-six, twenty-seven, twenty-eight, twenty-nine, thirty. 그 상태로 옆으로 살짝 돌아서 왼팔은 바닥에 놓고 상태로 오른, 어, 오른쪽 무릎은 이렇게 세워주고 왼쪽 무릎은 니은자 기역자로 해서 바닥에 놔주세요. 그리고 오른쪽 손을 왼쪽 귀에다 놓고 오른쪽 팔꿈치가 무릎, 오른쪽 무릎에 닿는다는 느낌으로 그대로 열다섯 개 가는 거예요. 준비 시작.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나인, 텐, 일레븐, 트웰브, thirteen, fourteen, fifteen. 반대 방향으로 똑같이 왼쪽 팔꿈치가 왼쪽 무릎에 닿는다는 느낌으로 ready 열다섯 개 할게요. Go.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나인, 텐, 일레븐, 트웰브, thirteen, fourteen, fifteen. 쉽죠? 그리고 그 상태로 바로, 바로 저는 복근 운동할 때 전혀 안 쉬어요. 바로바로 합니다. 그대로 플랭크, 플랭크 자세. 이 상태로 엉덩이 하고 등이 일자로 되는 거 주의하시고요. 이 상태로 삼십 초 버팁니다. 준비 시작. 코어에 엄청 힘줘야 돼요. 삼, 사, 부들부들 떨 정도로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그대로 똑같은 자세지만 푸시업 자세로 푸시업 플랭크. Ready? 삼십 초 go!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코에 힘줘요. 나인, 텐. 배 힘. 일레븐, 트웰브, thirteen, fourteen, fifteen, sixteen, seventeen, eighteen, nineteen, twenty, twenty-one, twenty-two, twenty-three, twenty-four, twenty-five, twenty-six, twenty-seven, twenty-eight, twenty-nine, thirty. 그대로 발라당 눕습니다. 누우시고, 자, Leg raise 삼십 번으로 마무리하는 거예요. 발 쭉 펴시고, 자, 그대로 삼십 개 시작. 코에 힘 계속 힘주세요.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나인, 텐, 일레븐, 트웰브, thirteen, fourteen, fifteen, sixteen, seventeen, eighteen, nineteen, twenty, twenty-one, twenty-two, twenty-three, twenty-four, twenty-five, twenty-six, twenty-seven, twenty-eight, twenty-nine, thirty. 아, 하나 더 있는데 까먹었다. 자, 그 상태로 발을 이렇게 위로 펴주시고 그대로 발을 어, 이 발끝에 단다는 느낌으로 스무 번. Ready? Go! One, two, three. 아, 자극이 엄청 올 거예요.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eleven, twelve, thirteen. 장난 아니죠? fifteen, sixteen, seventeen, eighteen, nineteen, twenty. 자, 저는 이거를 삼 세트 어, 시즌 때 매일매일 해요. 그래서 위에, 옆에, 양옆에, 그리고 아래쪽까지 운동을 다 했습니다. 한 팔 분 삼십 초? 사십 초밖에 안 되네요. 이걸 삼 세트 하니까 뭐 이십칠 분, 삼십 분 안에 어, 되게 예쁜 복근을 만드는 복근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빠잉! 나머지 운동 잘하세요.